네, 우리 앞뒤 좌우 보며 이렇게 인사하겠습니다. 이단을 경계합시다. 네, 우리 다시 한번 이렇게 인사하겠습니다. 다른 복음은 없습니다. 네, 오늘은 교단에서 정한 총회력에 따라서 이단 경계주일로 지킵니다. 특별히 오늘은 온 가족 연합 예배로 우리 자녀들과 함께 예배를 드립니다. 우리 부모님들뿐만 아니라 우리 자녀들도 점점 늘어나고 있는 이렇게 이단을 더 조심하고 신앙적으로 더욱더 견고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에는 진짜 복음이 왜곡되고 있습니다. 변질되고 있고 그렇게 수많은 또 이단들이 교회 안팎으로 우리들의 가정으로 또 이렇게 침투하고 있습니다. 2년 전에 넷플릭스에서 나는 신이다라는 다큐멘터리가 방영되었습니다. 그 내용은 실제로 우리나라에서 일어났던 그런 일들이었습니다. 그리고 현재도 계속해서 계속해서 일어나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 종교 사기 사건들이 우리를 힘들게 하고 있습니다. 정말 많은 국민들이 충격에 빠졌고 아직도 많은 피해자들과 그 가족들이 고통 가운데서 헤매고 있고 아주 어려운 가운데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은 사도 바울이 갈라디아 교회에 보낸 편지입니다. 이 편지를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듯이 다른 복음이라고 포장된 이단들의 가짜 복음이 2000년 전에도 이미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이단들의 가짜 복음 오늘날에는 더 심해져서 우리들의 신앙 자체를, 삶 자체를, 교회의 근간을 흔들고 있습니다. 우리의 구원을 뺏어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정말 무서운 것은 이단의 종류가 그리고 그들이 사용하는 방법들이 정말 교활한데, 정말 악랄한데, 정말 교묘한데 우리는 그것을 거의 모르고 있습니다. 오늘 짧게나마 이 시간을 통해서 다 나눌 수는 없지만 간단하게나마 이단의 위험성과 참 복음 안에 우리가 어떻게 다시 세워져야 되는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우리는 다른 하나님이 없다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우리 갈라디아서 우리 1장 6절에서 우리 7절 말씀을 다 같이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리스도의 은혜로 너희를 부르신 이를 이같이 속히 떠나 다른 복음을 따르는 것을 내가 이상하게 여기노라. 다른 복음은 없나니 다만 어떤 사람들이 너희를 교란하여 그리스도의 복음을 변하게 하려 함이라. 아멘. 여러분, 방금 읽은 말씀에서 언급됐듯이 다른 복음이라는 말의 그 다른은 헬라어로 헤테론입니다. 이 헤테론의 뜻은 또 다른 이런 뜻만 있는 것이 아니라 본질적으로 다른, 종류가 전혀 다른 이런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다른 복음이 없다고 단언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없다라는 말은 헬라어로 에스틴의 부정형으로 절대적 부재를 뜻합니다. 즉, 참 복음 외에는 구원에 이르게 하는 다른 복음이 존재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날의 많은 이단들은 다른 복음을 만들어서 전하려고 애쓰고 있습니다. 신천지는 이만희를 약속의 목자, 보혜사라고 주장하면서 성경의 여러 비유와 상징을 자의적으로 해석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예수님 외에 다른 중보자를 세우며 디모데전서 5장 2절의 말씀인 하나님은 한 분이시요 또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중보자도 한 분이시니 곧 사람이신 그리스도 예수라는 그러한 말씀을 명백하게 그들은 위배하고 있습니다. 존 맥아더 목사님은 그의 저서에서 이단을 다음과 같이 규정하고 있습니다. 이단들의 공통점은 항상 그리스도의 유일성과 충족성을 부인한다. 그들은 그리스도 외에 다른 계시자나 구원자를 제시한다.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 이외에 다른 계시자나 구원자가 있다고 말하는 사람들이나 교리들은 모두 다 거짓이고 여러분 이단입니다. 그 누구도 하물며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조차도 예수님의 자리나 그분의 사역을 대신할 수 없습니다. 그런데 신천지뿐만 아니라 통일교도 문선명을 재림주 메시아라고 주장하면서 기독교와 다른 종교들을 혼합한 교리를 제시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삼위일체를 부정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 사역을, 그 구속 사역을 불완전한 것으로 가르치고 있습니다. 칼빈은 그의 저서에서 이렇게 경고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본질에 대한 순수한 지식에서 벗어나는 것은 우상 숭배이다. 하나님을 다른 것으로 대체하거나 혼합하려는 모든 시도는 참 하나님을 모독하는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한 분이시며 유일하신 창조주이십니다. 그러한 하나님을 감히 누구와 감히 인간과 혼합하려고 한다는 시도는 하나님에 대한 엄청난 모독이며 크나큰 죄입니다. 다른 것이 신성 모독이 아니라 전능하신 하나님의 본질에다가 그 본질을 왜곡하고 거기에 다른 존재, 하물며 인간의 존재를 혼합하려는 시도 자체가 여러분 신성 모독이고 큰 죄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JMS의 정명석 교주는 자신을 재림 예수 혹은 감람나무라고 주장하면서 개인 숭배를 강요하고 있습니다. 이는 신명기 6장 4절에 기록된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시라라는 그 하나님의 유일하심을 정면으로 반박하고 있습니다. 그것을 거부하고 있습니다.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서 제2장에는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한 분 유일하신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참되시다. 하나님은 존재하신다. 하나님의 존재는 완전 무한하시고 가장 순결한 영이시며 볼 수 없으며 육체 혹은 가시적인 어떤 부분도 없다. 그리고 정욕도 없으시며 변하지 않으시고 크시고 영원하시어 피조물에게 완전히 이해될 수 없으며 전능하시다. 가장 지혜로우시며 가장 거룩하시고 가장 자유로우시며 가장 절대적이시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하나님 외에 다른 하나님이 있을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 어떤 피조물도 하나님의 영광을 받을 수 없고 그분과 같을 수 없다는 뜻입니다. 이러한 한 분 하나님만을 참된 복음으로 고백하시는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두 번째로 우리는 인본주의와 물질주의 등 세속적인 가치관을 따르지 않으므로 다른 복음이 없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오늘 본문 갈라디아서 1장 8절에서 사도 바울은 우리나 혹은 하늘로부터 온 천사라도 다른 복음을 전하면 저주를 받을 것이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는 복음의 권위가 인간의 권위나 지위보다 절대적으로 우선함을 의미합니다. 현대사회는 인본주의가 아주 팽배해 있습니다. 인간을 최고의 가치로 여기며 모든 것을 척도로 삼고 있습니다. 또한 인간의 이성과 경험을 진리 판단의 최고의 기준으로 삼기도 합니다. 이러한 사고방식이 교회에 침투하면 성경의 권위보다 인간의 감정과 경험을 더 중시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팩트이고 사실인데 그 말씀만이 진리인데 그러한 말씀조차도 인간이 나의 감정에 우리 모두의 감정과 기준의 경험에 맞지 않으면 과감하게 어떻게 합니까? 부정해버립니다. 진리라고 여기지 않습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가장 기본이 되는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 그리고 가장 기본이 되는 신앙생활의 척도인 주일 성수와 헌금생활, 이 모든 것을 그냥 있는 그대로 받아들여야 되는데 그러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왜냐하면 이 모든 것은 성경에 기록된 하나님 말씀이기 때문에 우리는 무조건적으로 받아들여야 됩니다. 여러분 혹시 길거리에 신호등을 여러분 지키십니까? 아마 잘 지키실 거예요. 우리나라가 아마 예전보다는 범칙금이 늘어나서 잘 지킬 거예요. 여러분 미국이나 유럽은 더 잘 지킵니다. 왜 그런지 아십니까? 범칙금이 한국의 3배, 4배입니다. 여러분 혹시 여러분들 중에 아, 나는 빨간 신호등에 서는 것 내가 동의할 수 없어. 그리고 과감하게 차들이 막 사거리에서 막 지나다니는데 과감하게 거기를 가로질러 가시는 분이 계십니까? 혹시 횡단보도에서 왜 꼭 초록불에만 건너야 돼? 빨간불 나에게는 빨리 건너라는 뜻이야. 차가 막 다니는데 막 뛰어서 건너는 분 계십니까? 없죠. 예. 법을 어긴다. 여러분 절대로 용납되지도 않습니다. 여러분 구약 성경에서 말씀은 대부분 the law, 법으로 자주 표현되었습니다. 법은 우리가 지킬 것인지 지키지 않을 것인지 선택의 문제가 아니라 반드시 지켜야 되는 최소한의 규범이자 공적 약속입니다. 그런데 이것에 대해 고민한다. 여러분 정말 이상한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러한 사회적 법에 대해서도 지킬지 말지 고민하고 내키지 않으면 법을 어기는 시대가 이미 되어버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법을 어긴 사람들이 법정에서 어떻게 이야기합니까? 개인의 자유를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이보다도 우리가 더 확실하게 지켜야 할 하늘의 법인 하나님의 말씀은 요즘 더 지켜지지 않고 있습니다. 한 인간의 감정이나 기준이 최고의 가치인 인본주의가 뿌리 깊게 가정과 사회와 교회와 많은 사람들의 생각에까지 박혀 있다 보니까 절대의 진리를 이야기하는 것 자체가 여러분 아주 어려운 시대가 되었습니다. 프란시스 셰퍼는 그의 저서에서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인본주의적 사고는 유한한 인간이 무한한 하나님의 자리에 앉으려는 교만한 시도이다. 이는 바벨탑 사건에서 나타난 인간의 근본적 죄성과 동일하다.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이러한 인본주의와 더불어서 현대사회에 또 하나 크나큰 또 이단이 있습니다. 방해 요소가 있습니다. 이상한 가치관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물질주의입니다. 물질주의는 번영신학이라는 이름으로 이미 교회 내에 많이 침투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이는 믿음의 크기와 물질의 축복을 직접적으로 연결시켜서 고난과 시련을 신앙의 부족으로 해석합니다. 마치 나에게 물질적 축복이 많으면 나의 믿음이 크다고 착각하게 만듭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마태복음 6장 19절에서 21절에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땅에 쌓아두지 말라. 오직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라. 내 보물이 있는 그곳에 내 마음이 있느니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의 보물을 어디에 쌓아두셨습니까? 존 파이퍼 목사님은 그의 책에서 번영의 신학의 핵심 오류는 하나님을 수단으로 물질을 축복의 목적으로 전도시킨 것이다. 하나님이 목적이고 우리의 모든 소유는 그분을 영화롭게 하는 수단이 되어야 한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우리의 부유함과 건강과 성공의 수단이 아니라 여러분, 우리가 가지고 있는, 내가 가지고 있는 건강과 물질과 부유함과 여러 가지 사회적 지위가 그리고 다양한 달란트들이 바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그분의 나라를 위해서 헌신해야 되는 귀한 수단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갈라디아서 1장 10절에서 말하고 있는 사람에게 좋게 하랴 하나님에게 좋게 하랴, 여러분 이러한 질문이 있습니다. 이 질문에 우리는 여러분 명확하게 대답할 수 있어야 됩니다. 확실하게 망설임 없이 우리는 대답해야 됩니다. 여러분, 아무쪼록 우리의 모든 것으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시고 기쁘게 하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우리는 자기 자신을 숭배하지 말아야 됩니다.
오늘날 실제로 말씀을 왜곡하고 스스로가 메시아라고 자칭하는 이단들이 정말 많습니다. 여러분, 참고로 내가 메시아야, 내가 예수님이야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이 전 세계에 제가 알기로는 뭐 90명? 뭐 지금 많이 늘었대요. 그 정도 있는데 그 중에서 한국 사람들이 압도적으로 많다고 합니다. 여러분, 물질주의와 인본주의 같은 반성경적인 가치관도 아주 위험한 이단 중에 하나지만, 그런데 이 모든 것보다도 더 교묘하고 위험한 이단은 바로 자기 자신, 나 자신을 숭배하는 것입니다. 이는 자신의 판단이나 감정과 욕구 그리고 지식 등이 하나님 말씀보다 늘 우선하는 사람을 가리킵니다. 오늘 보면 갈라디아서 1장 6절에서 속히 떠나라는 그 헬라어는 메타티테스테인데 이것은 현재 진행형입니다. 점진적이고 지속적인 이탈을 의미합니다. 요즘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세상이, 그리고 교회가, 그리고 그리스도인들이 계속해서 점진적으로 그리고 지속적으로 하나님을 떠나 다른 복음을 쫓아가는 것을 경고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마치 끓는 물에 넣어진 개구리가 서서히 죽어가는 것처럼 우리는 우리도 모르게 자기 중심적 사고에 빠져 참된 복음이 아닌 다른 복음에 빠져 우리의 구원을 잃어버릴 수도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갈라디아서 2장 16절에서 사람이 의롭게 되는 것은 율법의 행위로 말미암이 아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이라고 선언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사람이 자기 자신의 의를 추구하는 것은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헛되게 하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사람이 자기 자신의 의를 추구하는 것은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헛되게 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탐욕입니다. 범죄이고 반성경적인 것입니다. 죄의 표상입니다. 마틴 로이드 존스 목사님은 그것에 대해서 이렇게 경고했습니다. 자기 자신의 의로움은 가장 미묘한 영적 교만이다. 이는 하나님의 은혜를 거부하고 자신의 공로를 내세우는 것으로 바리새인들의 근본적 오류와 동일하다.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자기의 공로나 의를 위해서 사는 사람들은 여러분 본질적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거부하는 사람들입니다. 즉 하나님의 존재 자체를 무시하거나 제대로 이해하지도 알지도 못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들은 구약시대의 바리새인들과 같은 사람들로 하나님을 자기 자신의 바램이나 소원을 채워주는 수단 정도로만 여기는 사람들입니다. 현대교회에서 나타나는 개인주의적 신앙관은 나만의 하나님, 나만의 신앙을 추구하게 합니다. 이는 성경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공동체적 신앙관과 정면으로 충돌합니다. 본회퍼 목사님은 그의 책에서 이러한 부분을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그리스도인은 혼자서는 그리스도인이 될 수 없다. 개인주의적 신앙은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의 본질을 파괴한다.
여러분, 우리는 성경적 자아관을 회복해야 됩니다. 성경은 항상 건전한 자아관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12장 우리 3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로마서 12장 3절입니다. 시작. 마땅히 생각할 그 이상의 생각을 품지 말고 오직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나누어 주신 믿음의 분량대로 지혜롭게 생각하라. 아멘. 각 사람에게 나누어 주신 믿음의 분량대로. Each according to the measure of faith that God has assigned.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된 존재로서 상호간의 존엄성을 인정해야 됩니다. 동시에 우리 스스로는 우리 스스로가 죄인으로서의 한계를 늘 겸손히 인식하며 받아들이며 살아야 됩니다. 우리가 아무리 똑똑하고 부유하고 건강하다 하더라도 우리는 한낱 피조물에 지나지 않습니다. 그리스도의 보혈이 없으면 구원받지 못하는 죄인일 뿐입니다. 여러분, 참된 자기 지식은 하나님에 대한 지식과 불가분의 관계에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아는 만큼, 내가 하나님을 아는 만큼 우리 자신의 참 모습을 우리가 알 수 있고, 우리는 자신을 바르게 아는 만큼, 내가 나 자신을 바르게 아는 만큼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우리가 깨달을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아무쪼록 자기 자신을 숭배하는 이 땅의 풍조와 이단들이 넘쳐나는 시대 가운데 여러분 더욱더 말씀을 가까이 하심으로 더 깊이 하나님을 또 알아가심으로 오직 하나의 복음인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복음만을 믿으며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말씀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는 이단 경계주일을 맞이해서 갈라디아서 말씀을 중심으로 다른 복음은 없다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 여러분, 우리에게 다른 복음이 없다는 것은 가장 먼저 우리에게 다른 하나님이 없다는 뜻입니다. 하나님은 오직 한 분이시며 예수 그리스도 외에는 다른 구원자나 중보자가 있을 수가 없습니다. 신천지의 이만희나 통일교의 문선명, JMS의 정명석 같은 자칭 재림주들은 여러분 모두 거짓입니다. 우리는 한 분 유일하신 살아계신 하나님만을 섬겨야 됩니다. 그분만을 예배하고 그분만을 찬송해야 됩니다. 두 번째로 우리는 세속적인 가치관을 따라가면 안 됩니다. 인본주의는 인간을 최고의 가치로 여기며 하나님 말씀보다도 인간의 감정과 경험을 우선시합니다. 물질주의는 어떻습니까? 번영의 신학이라는 이름으로 이미 교회에 침투했습니다. 하나님을 물질적 축복을 얻기 위한 수단으로 전락시켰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영광이 목적이 되어야 되고, 우리가 가진 모든 것, 나의 건강이나 물질이나 삶이나 지위나 가정이나 일터나 이 모든 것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수단이 되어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는 자기 자신을 숭배하지 말아야 됩니다. 가장 교묘하고 위험한 이단은 자신의 판단과 감정과 욕구와 지식을 하나님 말씀보다도 우선시하는 것입니다. 바울이 경고한 대로 우리는 참된 복음에서 언제든지 떠날 수 있는 여러분 위험에 노출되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된 존재로서 상호간의 존엄성을 인정하되 동시에 우리 스스로는 내가 그리스도의 보혈이 없이는 죽을 수밖에 없는, 구원받지 못하는 죄인이라는 그 죄인의 한계를 깨달아야 됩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 여러분, 이 시대는 어느 한 다큐멘터리가 보여주듯이 수많은 이단들이 넘쳐나고 있는 영적 전쟁의 시대입니다. 그래서 오늘날 우리에게는 오늘 본문 말씀과 같은 여러분 결단이 필요합니다. 우리나 혹은 하늘로부터 온 천사라도 우리가 너희에게 전한 복음 외에 다른 복음을 전하면 저주를 받을 것이다. 이 말씀이 우리 모두의 생각과 마음과 삶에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 절대로 절대로 다른 복음은 없습니다. 다른 하나님은 없습니다. 다른 메시아는 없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복음만이 구원에 이르게 하는 유일한 길입니다. 유일한 진리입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만이 살아있는 참 소망입니다. 여러분, 아무쪼록 하나님 말씀을 더욱더 가까이 하시고 더 깊이 하나님을 알아가심으로 오직 하나의 복음인 그리스도 십자가의 복음만을 믿고 의지하시는 신실한 주의 백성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 다 같이 일어나셔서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